샬롬, 초등 삼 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신나고 즐겁게 찬양해 볼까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마음 다해 기도하길 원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뜻을 다해 찬양하길 원해요. 비록 연약하고 작아 보여도 힘을 다해 하나님 사랑하길 원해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마음 다해 기도하길 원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뜻을 다해 찬양하길 원해요. 그렇게 사랑하길 원해요.
사도신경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 친구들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는 손길이었지만 그리고 다 깨닫지 못하는 은혜가 있었지만 그 속에서 채워주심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른들도 하지 못하는 이 온라인 예배를 우리 친구들이 어, 잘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이쁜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이 귀한 손길들에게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시고 땅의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밭에 잘 뿌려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맺어질 줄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잠오고 피곤하지만 이 시간에 예배드리기 위해 일어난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입장에서 이 오전 시간에 늦잠도 자고 놀다가 오후나 저녁에 예배 드리면 될 텐데 꼭 아홉 시에 예배 드리라고 하고 예배 마치고 나서 줌으로 공과 모임도 해야 되고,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지만 아홉 시에 친구들이 교회는 아니지만 같은 시간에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 주일에 다른 것보다 예배를 먼저 드린다는 것은 참 의미 있고 기쁜 일인 것 같아요. 힘들지만 좋은 습관을 위해 우리 노력해 봅시다. 지난 한 주 동안 말씀을 생각해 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준대로 친구들 살아보았나요? 혹시 그 기준이 무엇인지 기억하나요? 하나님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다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잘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인 말씀을 알아보기 위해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드라마 좋아하나요? 인기 있고 재미난 드라마는 대부분 반전이 있지요. 생각지도 못한 반전 때문에 놀래기도 하고 흥미를 느끼기도 하고 감동이 있기도 합니다. 오늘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한 반전이 있어 우리에게 엄청난 감동을 안겨줍니다. 엄청난 반전 드라마 속으로 출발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과 하와에게 마음껏 누려도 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는 기준을 주셨죠. 그러던 어느 날 뱀이 하와를 찾아와서 물었어요.
하나님이 정말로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친구들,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나요? 우리 친구들 오, 엑스로 대답해 볼까요? 자, 한 번 더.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나요? 맞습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나무의 열매는 딱 한 가지, 바로 선악과였어요. 그런데 뱀은 하와를 속이려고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하와가 대답했어요. 아니, 동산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지만 선악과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그것을 먹으면 우리가 죽을지도 모른다고 하셨어. 큰일 났습니다. 하와는 하나님이 반드시 죽을 거라고 말씀하신 것을 자신의 생각대로 죽을지도 모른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뱀은 이 틈을 타서 하와를 속이며 말했지요. 아니야, 너희는 절대 죽지 않을 거야. 오히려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것을 먹으면 너희가 선과 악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이 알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 하와는 뱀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선악과가 더욱 맛있게 보였어요. 하와는 어떻게 했을까요? 하와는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그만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지요. 그리고 아담에게도 주어서 아담도 선악과를 먹고 말았답니다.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눈이 밝아지고 자기들이 벗었다는 부끄러움을 알게 되어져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 입고 하나님을 피해 숨어 있었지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먹지 말라고 한 것을 먹었느냐고 물었을 때 아담은 하와를, 하와는 뱀의 핑계를 대었어요. 결국 하나님이 주신 기준을 어기고 불순종의 죄를 짓게 된 그들에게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말씀 같이 볼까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심판하십니다. 어떻게 그들을 심판하고 벌하셨을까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는 뱀에게 다른 짐승들보다 더 큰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고 배로 기어다니며 흙을 먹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십육 절에서 하와에게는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하셨고 또한 자녀를 낳고 남편 아담이 하와를 다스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십칠 절에서는 아담에게는 땅이 저주를 받는다고 하시면서 평생 수고해야 먹을 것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셨지요. 뿐만 아니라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언젠가 반드시 죽게 되었답니다.
불순종의 죄로 인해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되고 이후부터 모든 사람은 죄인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도 모두 죄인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죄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었듯이 이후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고 다툼이 생기며 서로를 미워하게 되었지요. 이렇게 죄를 짓는 우리에게는 죄의 책임이 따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바로 이 반전의 드라마는 누군가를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심으로 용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긴급 대책회의를 열어서 발견하신 방법이 아니라 우리를 지으시기 전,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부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방법입니다. 정말 우리는 생각할 수도 없는 놀라운 사랑이며 우리의 작은 연약함까지도 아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실 준비를 하셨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너무나 명백히 나와 있습니다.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고 죄를 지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셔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죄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심판하시는 중에 하나님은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이 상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이 말씀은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다시 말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신 하나님은 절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뱀의 유혹으로 하나님 나라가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이미 더 큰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더 잘 아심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이전부터 우리를 위한 구원 계획을 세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마치 우리가 아버지, 어머니가 우리가 걷기 시작할 때 넘어질 것을 아시고 미리 앞에서 손 내미는 모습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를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죄를 감당하시고 구원을 허락하시기 위해 미리 계획하심이 얼마나 우리를 향한 큰 사랑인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기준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길 하나님은 원하시지만 사탄은, 뱀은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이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심판하셨지만 구원을 약속해 주셨다는 사실과 그 구원을 완성하는 마지막 순간에 우리의 죄를 씻으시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을요. 지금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초등삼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말씀의 기준을 알고 있으면서도 죄를 지을 때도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그 큰 구원 계획 가운데 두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한 주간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생각하며 기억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진아 안녕.